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9급 지방직 공무원 시험 한자 영역 기출문제 풀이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 한자 부분이 좀 들어가니까 다소 많이 어렵죠, 그죠? 이 지방직 공무원 시험에 한자가 들어가는 게 이제 국어 영역에 들어가고 있는데 경계가 없죠, 그죠? 그러니까 국어 지문에서도 한자가 많이 나오는 경우가 있고 또 한자 영역 따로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많은데, 근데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것은 뭐냐면은 국어를 풀든지 한자 영역을 풀든지 간에 기초 한자는 다 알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공무원 시험에서 필요로 하는 한자 수는 보통 한 3,000자 정도, 어문의 한자 급수를 따진다면 어문의 한 1급 정도 수준이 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틈틈이 한자 공부를 하고 난 뒤에 같이 이 국어 문제를 풀어준다면 아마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될 겁니다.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영역이죠, 이 한자라는 게. 자, 그러면 시험에 어떻게 이제 이런 문제들이 출제되는지 같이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어 과정에서는 한자가 나오더라도 한글로 병기를 많이 해줍니다. 한글. 간혹 가다가 문제 자체를 한자로 내는 경우도 있긴 있는데 많지는 않고요. 대부분이 다 한글하고 병기를 해줍니다. 하지만 이 한글로 병기를 해준다고 해도 한자어 자체를 모른다면, 한자의 뜻을 모른다면 이야기가 결코 만만치 않는 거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많이 나오는 영역이 뭐냐? 사자성어입니다. 사자성어. 자, 사자성어 빈칸 채우기. 자, 이런 영역이 많이 나오는데 좀 주어진 지문이 좀 깁니다. 길어요. 그리고 긴데 그 가운데 이렇게 빈칸을 채워놓고 문맥과 적절하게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사자성어를 한번 쓰라, 고르라. 이제 이런 문제가 나오는 거죠. 그리고 사자성어의 어떤 속뜻, 겉뜻 이런 것도 다 알고 있어야 되고요. 활용되는 뜻을. 자, 그 다음이 뭐냐면 한자어 쓰기 영역. 객관식이지만은 한자어 쓰기 영역이 나옵니다. 좀 상당히 어렵죠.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내가 평소에 한자어 쓰기를 많이 해보지 않았다. 그러면 좀 많이 당황스럽기도 할 겁니다. 자, 근데 특히나 어떤 영역이 나오느냐? 동어미의어. 소리는 같은데 뜻이 다른 말. 그러니까 빈칸에 들어갈 한자어로 바른 것은 이렇게 해놓고 소리가 일단 똑같은 글자를 한자어를 다 보기에 나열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 정말 헷갈릴만 하겠죠, 그죠? 한자를 읽어야 아, 이 상황에서는 이 한자어가 들어가야 되겠구나, 이 구별을 할 줄 아는데 한자 자체를 모르면 이 구별이 안 되는 거예요. 구별을 해야 되는데. 자, 그 다음에 주제어, 그 다음에 단어 쓰기, 그 다음에 독음. 독음은 이제 하나 읽기죠, 그죠? 바르게 읽은 것. 자, 이렇게. 그 한자어의 뜻, 자, 한자어의 뜻풀이가 나오는데, 이것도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생활어, 나이, 호칭, 우리가 일상 속에서 많이 쓰는 말이 있는가 하면 또 그렇지 않는 말들도 많거든요. 근데 시험에는 우리가 일상 속에서 그렇게 흔하게 쓰지 않는 말들, 그런 말들을 이게 출제를 해가지고 난이도를 높이는 거죠. 그래서 생활, 나이, 호칭 다 한자 말이 있습니다. 한자 말이. 자, 그런 걸 알아두셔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 문화 중에 이제 속담, 이 속담하고 한자어하고 관련이 있느냐, 적절히 관련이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제 종합적으로 공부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별도로 또 시간 내기도 힘들어요, 솔직히. 안 그래도 단어 할 것도 많은데. 자, 그래서 이 네이버 카페에 항공사에 들어오셔서 한자 공부에 대한 공사를 한번 해보세요. 자, 많은 자료들이 있습니다. 많은 자료들이 취업에 관련된, 그다음에 공무원 시험에 관련된 많은 자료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수시로 들어오셔가지고 이 한자에 대한 정보, 한자 영역에 대한 정보, 자료 이걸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 이제 기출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15년 사회복지직입니다. 2015년. 자, 다음 그래서 가로 안에 들어갈 말로 적절한 거 되어 있습니다. 문장이 좀 길죠, 그죠? 긴데 여기서 이제 포인트를 잘 짚어야 돼요. 포인트를. 자, 군주에게 환관이 있는 것은 노비의 역할을 위해서고, 자, 조정의 신하가 있는 것은 사우, 스승과 벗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다. 자, 노비에게서 구할 것은 심부름이고 사우에게서 구할 것은 도덕이다. 자,